차별화된 품질로 국내 쇼핑몰과 오프라인 매장은 물론 중국 등 세계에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웰빙의 도우미 안마기. 다른 안마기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두드림 안마 기능부터 뾰족하게 조여주는 듯한 주무름 안마 기능까지 특별한 성능을 자랑하는 도우미 안마기를 소개합니다. 100% 국내산의 도우미 안마기는 대부분의 신체 부위를 안마할 수 있는 다용도 소형 전동 안마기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색달라서 보기에는 단순하지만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직접 체험해본 소비자의 구매율이 매우 높으며 대형 안마의자를 보유하더라도 마사지의 보완을 위해 구매하는 사례가 많은 제품입니다. 도우미 안마기는 대형 안마의자와는 달리 소형 사이즈로 부피가 작고 무게도 6.5kg인 가벼운 제품입니다. 따라서 공간이 협소하여 대형 안마의자가 부담스러운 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 의자가 없이도 거실 바닥, 소파, 침대, 의자, 자동차에도 사용할 수 있으며 자동차의 경우는 강력한 두드림을 위한 AC 사용으로 400W 이상 인버터가 필요하며 AC 사용 환경을 갖추면 캠핑장에서도 유용합니다. 또한 운동선수나 다양한 사람들의 출장이나 여행 시 호텔 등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32가지 종류의 강력하고 쾌적한 두드림 기능과 좌우로 조여주며 회전하는 편안한 주무름 기능이 함께 탑재되어 있으며 안마기 자체를 여러 형태로 움직여 사용함으로써 신체 대부분을 다양하게 안마할 수 있습니다. 거꾸로도 사용할 수 있어 요추와 허리, 어깨와 등, 목을 효과적으로 주무르고 두드려줍니다. 특히 등과 발바닥, 종아리를 강력하게 안마하는 타격 안마 기능은 가벼운 두드림 안마를 제공하는 공기 압축 방식의 대형 안마의자나 단조로운 주무름 안마기보다 시원합니다. 또한 목 안마는 세계 유일 4단계로 세분하여 안마할 수 있어 PC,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쌓인 목 스트레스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엉덩이 패드가 부착된 주무름 안마기들과 달리 안마기를 움직여 엉덩이에 깔고 앉거나 바닥에 놓고 다리나 발을 올려놓거나 팔 다리를 끼우는 등 다양하게 사용하여 신체 대부분을 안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안마기에도 없는 웰빙만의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기능인 동시 안마 기능. 깔고 앉아 비스듬히 누워 사용하면 대형 안마의자보다 더 쾌적하고 강력하게 엉덩이와 넓적다리 두드림과 시원한 허리 주무름 안마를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강력한 기능, 남다른 효과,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웰빙의 도우미 안마기.